안녕하십니까. 분당새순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김대광 목사입니다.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? 오늘은 하나님으로부터 겸손하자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. 이 겸손이라고 하는 덕목은요, 많은 종교에서도 동일하게 그 겸손을 이야기하고 있지요. 국어사전에서 보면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태도를 가지고 겸손이라고 말을 합니다. 또 성경사전에도 보면요, 자신의 마음을 낮추며 상대방을 인정하고 높이는 욕심 없는 마음 상태, 이런 다양한 상태를 가지고 겸손이라고 말을 합니다. 그리고 그 겸손에 대해서 많은 인물들이 있죠. 아브라함도 그 겸손의 본을 보였고요. 또 요셉도 그렇고요. 모세도 그렇고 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이 그 겸손의 모습들을 보였습니다. 또 그의 대표적인 분으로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죄인의 육신의 옷을 입으시고 낮아지신 겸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의 겸손이 아닌 또 타 종교에서 말하는 어떠한 도덕적인 측면이나 또 사람의 관계 속에서 있는 겸손을 넘어선 하나님 안에서의 겸손, 그 의미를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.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 스스로 겸손할 수 있는, 사람이 생각할 수 있고 또 인지할 수 있는 그 범위 안에서의 겸손이죠. 그런데요, 그 성경의 인물들의 공통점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났을 때에 그들의 겸손의 태도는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. 이것은 하나의 상대성 겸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신앙인들은 하나님 안에서의 이 겸손이 있어야 합니다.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또 이 사회적인 통념 속에서의 겸손을 넘어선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자신을 내세울 수 없는 그 겸손, 그 겸손이 단순한 겸손이 아니라 주변에 덕을 세우는 은혜가 있을 것이고요. 또 하나님께 진정한 영광이 돌려지는 방편으로 사용되어질 것입니다. 우리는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지식으로 아는 것을 넘어서 그 하나님을 깊이 알아야 합니다. 기독교가 계시의 종교라고 하죠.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그 하나님을 깨달아가고 깨달아지면 깨달아질수록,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.
이런 우스운 얘기도 있습니다. 어느 산에 가서 3년간 돌을 닦으면 그래도 뭐라도 흉내낼 수 있는데 신앙생활을 3년 했다면 하면 할수록 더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이 신앙생활이죠. 그건 왜 그럴까요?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자신을 내세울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. 하나님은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겸손에 대한 필요성과 그 겸손 가운데 하나님의 관계를 다양하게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. 야고보서 4장 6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. 또 잠언서 11장 2절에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다라고 성경은 소개해주고 있습니다. 이처럼 겸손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. 그러나 사람이 의지적으로 할 수 있는 겸손이 과연 어디까지 우리는 겸손할 수 있을까요? 어찌 보면 그것은 참고 인내하고 견뎌내는 그 정도 범위 내에서의 겸손일 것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겸손은 그 어떤 말로도 형용할 수 없죠. 성경의 그 고난의 인물이었던 욥이라고 하는 사람도 그렇습니다. 하나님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그가 얼마나 겸손해집니까? 그것은 상대성 겸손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. 오늘 우리는 겸손해야 되는데요. 하나님 안에서 더 깊은 그 겸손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. 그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성도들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 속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겸손한 은혜를 줄 것이고요. 겸손한 자에게 지혜를, 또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하사 그들에게 지혜와 복의 복을 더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무한한 영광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. 한 주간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평안하시고요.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. 지금까지 분당새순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김대광 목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